형님, 밥 먹고 올게요.
파이트!
이 맛에 산다, 이 맛에 낚시.
파이트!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새만금 방조제로 들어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추워. 아, 추워. 살려줘. <coughs>
좋았다. 요 안 익네.
가자. 낚시 할만해?
집에 가자니까요. 뭔 낚시를 할 만한데.
두 자릿수 부킹, 그럼 더 늦게네.
<laughs> 집에 가자니까.
아, 낚시 할만하냐고.
예?
야, 나 지금 198km를 달려와서 198km를.
저도 130km 달려왔어요.
야, 198km 달려가지고 지금 캐스팅 한 번도 못하고 집에 가자고?
아닌 것 같아.
아, 저 미션 그래도 하나는 하고 가야지.
아, 아무가도 있지 않아?
가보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부안. 부안. 아, 뭐 캐스팅이야 뭐. 오케이. 가봅시다. 충분히 폴링을 시켜서 라인이 안 풀려나갈 정도까지 우선 주고 가보겠습니다.
아니, 그 방도 아니니까. 수요일 날
조류는 살짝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내가 못 찍으면 나오고. 그 양반이 대체 아침에
웜은 가미끼 와우그럽 3인치 핑크 색깔 쓰고 있어요.
발끈님, 오후 체크해 워킹 낚시.
조류 이 정도면 괜찮은데? 야, 이거 분위기 영 안 좋네. <laughs> 검지손가락 감각이 없어. 어떡하죠?
아, 채비 터졌어.
해골, 푸푸, 삼겹살이 맛나네. 아직 못 잡았어요.
아, 집에 가자. <laughs> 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야, 아닌 것 같아. 나 저쪽 너울 한번 갔다 와보게.
어디요? 노을이요? 노을 많은 것 같은데 에어컨 안 나올 텐데.
야, 그래도, 어? 아, 그래도 에럭이라도, 야, 뭐라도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잡아봐. 여러분!
해골, 좋다. 제이인 같네.
없어, 없어, 여기 없어. 너울로 이동할게요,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니야, 눈밭이야. 봐봐요. 하, 어떻게 가지, 여기?
좋았다. 허여멀건하네. 껴무, 뒹굴러봐요. 껴무, 눈 만나. 껴무, 눈 만나.
어이씨. 이거 맞냐고, 지금. 이거 맞아요?
발끈이, 글스님 하이요.
이거 이렇게 내려오는 거 맞아, 지금?
껴무, 끄니님.
아, 더 이상 내려갈 자신이, 어머.
껴무, 아이스웨이지.
<laughs> 아하. 야, 이거 발자국 뭐야? 야, 이 정도 사이즈면 멧돼지 발자국 아니야? 이 정도 사이즈면?
라이터 69, 쏙 빠지면. 뭔가 잘못됨, 낚시 열정 대박.
야,
라이터 69, 봄.
이 정도면 멧돼지 아니야?
해골, 이글즈, 눈사람 만들어서 굴리면 길 만들어지겠네요. 껴무, 곰발자국.
던져보겠습니다. 물색 뭐야, 물색 뭐야? 원래 별로 끼고 싶지 않, 아, 야, 제발, 제발. 아,
해골, 이글즈, 뒤에 바람 그만 불어주세요. 간지러워요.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살렸어, 살렸어. 아, 그래도 한두 마리 정도는 물 건데. 뮬렌 한번 가봅시다. 이런 날씨에 누가 낚시를 해?
좋았다. 10월 말일 이후로 낚시 못 갔어요. 히히.
형, 방송하기.
바이트!
이 맛에 산다, 이 맛에 낚시.
바이트! 아, 빠져! 아씨!
해골, 흥가, 맛있게 드세요.
아씨!
해골, 이돼지.
아씨!
어제 사진 찍어서 올릴걸요. 해골, 흥가, 오.
아, 빠져!
해골, 흥가, 히로리.
이런, 씨.
해골, 쿠쿠, 우와.
야, 이거 인간 승리인데, 씨.
좋았다, 뮬렛이 미래다.
아, 뮬렛. 뮬렛 그래도 반응하네. <laughs> 이 친구들이?
해골, 영재, 아니에요. 저 낚시 접었어요. 해골, 흥.
아, 진짜. 아. 겨울에 낚시 BJ 말고 다른 거 없나? 아, 뭐 유터 탐방 이런 거? 이런 거 할까? 실내 유터 탐방 이런 거? 전국에 있는 실내 유터를 탐방해 보겠습니다. 이런 거? 기름값이랑 유터비는 누가 해줄 거야?
좋았다, 먹방. 해골, 쿠쿠, 그거 했다간 적자난다.
적잖아요, 아래.
중독애님, 울면 바로 얼지킬.
잠깐 차로 대피. 아, 포기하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여기까지 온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한 군데만 더 찍어보고 철수를 결정하겠습니다. 내려야 되는데 내리지 못하겠어. 아니야, 얘 채비 딱 하나만 들고 내려갈 거예요, 진짜. 여러분 가야 돼. 한 군데만 더 던져볼게요. 아, 여기 또 눈 많이 덮여있을 것 같아. 아이씨, 진짜. 아, 욕 나오네. <laughs>
발끈이, 책책책.
사람의 흔적이 없어.
해골, 영재, 조심해요 키키키키.
아, 사람의 흔적이 없어. 여기를 또 내려가야 되는데. <laughs> 아씨, 진짜. 집에 가고 싶다. <laughs> 미쳤다고 하겠다, 사람들. 크게 크게 이제 큰 거 큰 거 밟으면 돼요. 아, 여러분들 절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이런 거. 아셨죠? 저는 왜 하냐고요? <laughs> 낚시 BJ니까.
해골, 영재.
상황이 너무 이렇게까지 안 좋을 수가 없거든. 뭐 3일 내내 기온이 떨어지고 수온도 떨어지고 바람도 불고 너울 쳐서 물도 뒤집혔다는 거는, 아, 숏바이트였나?
해골, 화리, 골프님 안녕하세요.
아, 긴가민가 하네 이것도. 아.
해골, 영재, 골프님도 조만간 열연되겠네요.
<laughs> 긴가민가 하네 이거.
뭐 알고는 있는데,
키키으.
자, 여러분, 12월 18일 월요일, 3일 동안 날씨가 진짜 안 좋았죠. 영하로 막 떨어지고 지금 수온이 2도 정도 떨어졌더라고요. 그리고 물도 많이 뒤집혀 가지고 입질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숏 바이트라고 할 수 있는 그 진짜 요만한 우럭들이 그냥 웜 뒤 꼬리 이렇게 쪼는 그런 입질만 한 4번 정도 받았고, 그렇다 할 입질이 한 번도 없었어요. 물이 조금 가라앉고, 뒤집힌 게, 그리고 해가 조금 비춰줘야 애들이 반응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눈보라를 뚫고 꽝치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눈보라, 눈보라, 눈보라. 눈을 보라고, 눈을 보라고. 눈보라, 눈을 보라. 보라는 누구냐고요? <laughs> 아, 추워.